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 기도해 드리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부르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어, 찬송가 구십삼 장 부르겠습니다. 구십삼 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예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삼백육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어, 구약성경 한 곳을 어, 다, 어, 같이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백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어, 어, 우리는 어, 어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히브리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세상의 낙보다 어, 귀한 어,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 세상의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에 대해서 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어, 유혹을 이기게 하죠. 어, 뿐만 아니라 어, 큰 위험 앞에서도 움츠려들지 않게 어, 담대하게 만들어줍니다. 두려움이 올 때 어, 믿음을 붙잡아야 한다. 그런 것을 다 아시죠. 그러나 사실 그게 잘 안 됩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와도 나는 믿음으로 이겨낼 거야 그렇게 말합니다. 뭐 나는 어, 잡을 잃어도 어, 문제가 없어. 하나님께서 나의 앞길을 다 인도하시기 때문이야. 그렇게 어, 말하죠. 그러나 막상 잡이 없고 또 시간이 지나면 어떨까요? 그런 믿음은 다 사라지고, 아, 이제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사나 막막하고 당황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되기가 쉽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도 그런 참 답답하고 안타까운 상황에 있어요. 그는 믿음으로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예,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바로 왕이, 바로가 이제 왕이라는 말이죠. 화내는 것을 무서워하지 않고 애굽을 떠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원래 좀 두려움이 없는 사람입니까? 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을 보시면 모세는 자기 민족이 일하는 곳에 갔다가 어제 우리가 나눴죠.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치는 것을 보고 이제 그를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려웠어요. 그래서 바로의 얼굴을 피해서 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치죠.
그는 우리와 같이 어, 그 힘이 센 사람 앞에서는 두려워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가 달라졌죠. 처음에는 도망자로 애굽을 떠났지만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애굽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그는 계속 바로를 만나게 되죠. 믿음이 얼마나 든든했는지 바로가 화를 내고 위협을 해도 그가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무서워하지 않았다. 그렇게 되어 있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예배할 것이다. 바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주 기분 나쁘게 대답을 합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내가 왜 그런 그 자의 말을 들어야 되냐? 내가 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야 하냐? 나는 그럴 수 없다. 그리고는 더 심한 이야기를 하죠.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 이제 더 내가 많은 일을 시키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로의 말 한마디면 모세는 그 자리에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원망합니다. 아, 모세 때문에 더 힘든 일을 하게 되었다. 그런데 어떻게 모세는 그렇게 어려운 처지를 극복하고 나갈 수 있었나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면서 견뎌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칠 절 뒷부분에 그렇게 되어 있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출애굽기 오 장을 보면 모세가 두려워서 어쩔 줄 모릅니다. 그가 하나님께 부르짖죠. 하나님, 왜 저를 보내셔서 이렇게 어렵습니까? 제가 바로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한 다음에 이 백성이 더 괴롭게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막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제 너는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보게 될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렇게 계속 격려하시죠. 모세가 죽은 다음에 그의 종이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아주 심한 스트레스와 두려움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불평을 하죠. 또 눈앞에는 가나안 그 족속들이 기다리고 있죠.
그때 하나님은 두려워 떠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시면서 아무도 너를 이길 자가 없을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모세가 강한 것이 아니고 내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내가 이제부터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오늘 이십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바라보고 있는가입니다. 우리 눈앞에는 고통스러운 현실이 있습니다. 바로가 막 화를 내고요. 또 백성들은 불평하고 원망을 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나갈 수 있을까요? 믿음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볼 것이다. 그의 음, 그런 음성을 듣고 두려움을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하나님이 이집트에 내린 마지막 재앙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람의 그 맏아들과 또 짐승의 첫 새끼를 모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참 끔찍한 재앙이죠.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을, 이집트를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진노 가운데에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방법이 얼른 들으면 너무 이상한 거예요. 흠없는 양을 잡아서 죽여야 한다. 그리고 우슬초로 그 피를 적셔서 집 문 주위에 바르라. 그리고 너희는 한 사람도 그 집 밖으로 나가지 말아라. 그렇게 어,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슨 일이 생길까요? 양의 피를 뿌리는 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정말 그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 이집트 사람들은 보고 웃었을지도 모르죠. 저 사람들 저 뭐 하는 건가? 그러나 모세는 믿음으로, 오늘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죠. 유월절을 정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게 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을 보니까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죠. 그날 밤 죽음의 천사가 아주 무서운 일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그 어려움 속에서 살 수 있을까요? 교회에 다닌다고요? 잘 안 됩니다. 뭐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고요? 그것도 안 됩니다. 헌금을 하는 것도 안 됩니다. 울어도 안 됩니다. 회개해도 안 됩니다. 기도해도 안 됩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명령하셨죠. 내가 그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갈 것이다. Pass over. 오늘 말씀에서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십팔 절을 보니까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다. 그렇게 되어 있죠. 어린 양의 피를 이렇게 문 주위에 발라야 했습니다. 양의 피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시는 보혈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의 피가 아니고는 그 무엇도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할 수 없습니다. 죄와 죽음과 사탄으로부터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어린 양의 피 아래에 숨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린 양의 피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분을 나의 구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침까지 한 사람도 집 문 밖으로 나가지 말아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죠. 어린 양의 피 안에 있을 때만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죄도 죽음도 마귀도 절대 그 피를 뚫을 수가 없어요. 가까이 올 수가 없어요. 이삭은 가뭄이 심했을 때 참 어려웠죠. 그러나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농사를 했더니 백 배나 되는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지, 지독한 불경기라 살아남기가 참 어렵잖아요. 코로나로 아무것도 할 수 없, 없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백 배의 이익을 냈으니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가정이나 회사나 교회에 죄가 일어날 때가 있어요. 어려움이 올 때가 있어요. 우울하고 음란하고 서로 미워하고 반항적이 되고 악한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린 양의 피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돌보시는 그런 전능하신 그런 능력이 있죠. 죄와 죽음과 사탄이 두려워 떨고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어린 양의 피가 우리 집 문 주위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우신 능력과 사랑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교회에 이상한 그런 일들 다 떠나려 가야 돼요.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마지막 재앙이 있은 다음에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떠나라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데 조금 지나자 바로의 마음이 다시 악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병거들을 거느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아가죠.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 그런 아주 막다른 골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여기서 죽는다고 소리를 질렀죠. 그때 모세가 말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십사 장 말씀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믿음의 내적 표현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있는 것은 믿음의 외적인 표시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뭐 불안해하고 전전긍긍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죠. 모세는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 앞으로 백성을 앞으로 나가게 하고 그는 지팡이를 들고 앞으로 내밀었습니다. 그때 홍해 가운데 길이 나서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죠. 그러나 그들은 먼저 믿음으로 발을 내디뎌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홍해 가운데 길을 내신 것처럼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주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와 죽음과 사탄이 무섭게 달려들 때 예수님을 의지하시고 담대하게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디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어, 두려움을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고 어, 그의 피를 의지하여 어, 죄와 죽음과 사탄을 어, 물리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담대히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나? 여러분 돌아보시고 그분을 진정 나의 구주로 믿기 원합니다. 믿음 주옵소서, 성령 주옵소서, 충만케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말씀해 주옵소서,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그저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나약한 그런 어, 신앙인이 아니고 일어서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처럼 모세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바로가 화를 내고 또 백성들은 원망을 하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아버지 의지하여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가운데 죄와 사탄과 죽음이 틈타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강한 산성 되어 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보호막이 되어 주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를 이기고 사탄을 물리치며 아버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신을 이 아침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아버지 따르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다니지만 예배를 드리지만 아버지 기도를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아버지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좋은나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또한 능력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앉은뱅이 신앙, 귀머거리 신앙, 봉사의 신앙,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담대히 일어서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참다운 살아있는 교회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모세가 참 두려움이 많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이겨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능력으로 인해서 사탄과 죽음과 죄가 공격해 올 때 아버지 보호막이 되어 지켜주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꼭 믿고 주님의 능력 힘입어 이 땅 승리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일어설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주님의 어, 그 놀라우신 은혜 오늘도 의지하며 하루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